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2.2 후반에 나올 부현 복각에 대해서 여전히 뽑을 가치가 있는지 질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본 영상입니다. 아마도 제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스타레일의 복각 캐릭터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스타레일은 매버전 캐릭터가 두 개씩 나오는 게임이라 신캐릭터만 뽑아도 뽑을 캐릭터가 너무 많고 구버전 캐릭에 비해서 신캐릭이 기본 성능도 좋은데 접대까지 해주니까 실제로 체감되는 성능차가 더 크게 느껴지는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복각에 차가운 제가 최근에 완매 복각 정도는 여전히 추천할 만하다 라고 영상을 만든 적이 있는데, 그렇다면 부연은 어떨까요? 단도직입적으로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현재 부현 복각을 뽑아도 되는 경우는 대충 한 두 가지 정도인 것 같아요. 첫 번째, 부연이 애정캐다, 부연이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다 라고 생각하시면 뽑아도 될 정도의 성능은 충분합니다. 신캐릭인 어벤츄린이 더 좋게 나왔다고 해서 부연이 너프된 게 아니죠. 부연이 애정 캐릭이라면 여전히 충분한 성능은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부현 복각을 추천드릴 수 있는 두 번째 케이스, 나찰, 부현, 곽향, 어벤츄린 4명의 한정 방어형 서포 중에서 한 명도 없는 경우는 여전히 부현 복각을 뽑을 만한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보통은 한정 방어형 서포터들을 2명까지 확보하는 게 매우 중요하지만 2명 이후부터는 새로 뽑을 때마다 기존 캐릭터를 아예 버리고 신캐릭으로 대체하다 보니까 기회 비용까지 고려하면 방어형 서포터를 새로 뽑는 게 굉장히 머리 아파집니다. 하지만 아직 두 자리 중에 한 자리도 안 찬 상황이라면 지금 부연을 뽑아도 이 방어형 서포터 2명을 새로 뽑을 때까지는 부연을 계속 현역으로 쓸 수 있는 거라서 나름 가성비가 나쁘지 않죠. 마침 부연이 명함만 뽑고 가성비로 쓰기에도 괜찮은 캐릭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나부, 곽, 어 중에 한 명도 없는 분들은 저는 부현 복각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나부, 곽, 어 중에 한 명밖에 없다 하는 경우는 남은 한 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부현 복각을 뽑아야 될까요? 이 경우가 좀 개인마다 의견이 다를 것 같은데, 저는 과금력이 꽤 좋으신 분들이 아니라면 4명 중에 한 명밖에 없더라도 부현 복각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물론 당장 편하려면 과금을 해서라도 부연을 뽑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과금력이 그렇게까지 좋지 못하다면 부현 복각 뽑지 말고 4성 풍요인 갤러거로 꾸역꾸역 버티다가 다음에 나올 새로운 풍요나 보존까지 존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4성인 갤러거로는 파티 안전성이 조금 불안하지 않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어차피 이제 부트힐이나 반디 같은 격특 딜러를 뽑으시게 되면 격특 파티 힐러는 갤러거가 가장 좋은 편이라서 갤러거를 쓰게 되실 거고, 갤러거가 5성 방어형 서포터들에 비해서 안전성이 부족하긴 하지만 또 격특 조합 캐릭들은 격파가 빠르고 적들의 행동 게이지를 감소시키는 기술들로 애초에 적들의 공격을 사전 봉쇄하는 케이스가 많다 보니까 갤러거의 힐량 부족보다 갤러거의 강인도 깎는 능력 또는 격파 피해 증가 디버프가 더 유리하게 작동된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반면에 현재 격특 메타가 왔을 때는 부연을 써야 될 이유가 단 1도 없는 상황인데, 이게 격특 조합에서는 어벤츄린이나 곽향을 쓰는 거라면 모를까 이 부연의 치명타 증가는 아예 필요가 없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격특 파티를 운영할 예정이라면 격특 메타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부연 복각은 필요가 없고요. 갤러거를 키우시는 게 가격과 성능 모두 잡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야말로 모든 면에서 흠잡을 것 없는 완벽한 대안이죠. 다만 격특 파티를 운영할 계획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예를 들어 1파티가 추가 공격 파티라서 어벤츄린을 써야 하고 2파티는 아케론을 쓴다고 하면 또 아케론 파티가 갤러거만으로는 불안하니까 부연을 뽑아서 아케론과 같이 쓰는 게 좋지 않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겁니다. 또 역시나 이 경우에도 저는 과금력에 여유가 있다고 하시면 부연을 잠깐 뽑아서 쓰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지만 일반적인 경우라면 역시 부연 복각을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솔직히 부연 뽑을 비용으로 현 메타에 맞는 딜러들만 잘 뽑아도 갤러거 껴서 어떻게든 클리어가 가능하기도 하고요. 또 아케론 때문이라고 해도 조만간 아케론과 어울리는 공허나 또 새로운 풍요 캐릭이 나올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그 전까지 잠깐의 편리함을 위해서 부연 복각을 뽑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 과금력이 대단히 좋지 않다면 추천드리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격특 파티를 안 쓰더라도 갤러거나 게파드로 어떻게든 버티고 다음 풍요나 보존을 기다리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왜냐면 이미 어벤츄린이 기존 방어형 서포터들보다 좋은 성능으로 나온 이상 다음에 나올 풍요나 보존도 최소 어벤츄린의 성능 혹은 그 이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이게 스타레일식 인플레이션입니다. 유저들이 보기엔 차갑지만 이윤을 추구하는 회사 입장에서는 당연한 것이겠죠. 이렇게 안 만들면 방어형 서포터들은 나찰 부연 2명 이후로 거의 안 뽑을 거니까 강하게 만들어서 어떻게든 팔아먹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계정에 부연이나 어벤츄린, 보존 한 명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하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일단 보존으로 게파드가 있으면 어느 정도 커버가 되기도 하고, 제 생각에는 스타레일이 출시한 지 1년이 넘게 4성 보존 캐릭이 372 뿐이고 이후로도 추가된 적이 없기 때문에 아마도 조만간 4성 보존 캐릭이 추가될 것 같고, 그 캐릭이 갤러거처럼 5성에 준하는 성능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4성 보존 추가 계획이나 또 다음 한정 풍요도 아직까지 알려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정황상 충분히 나올만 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완전히 기약 없는 배팅까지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충분히 해볼 만한 존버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양자 파티 완성 때문이라도 이 부연을 미리 뽑아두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양자 파티가 떡상하려면 좀 시간도 많이 필요하고 게임이 많이 변하는 상황이어야 되겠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양자 파티에서 부연이 하는 역할이 없습니다. 부연의 역할이라면 오직 은낭이 약점 부여를 편하게 해줄 수 있다가 전부죠. 그리고 스파클의 양자 3명일 때 공격력 증가 버프도 부연이 없어도 양자 캐릭 3명으로 달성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막상 은낭이 빠져버린 양자팟이 된다면 굳이 부연이 필요할까라는 생각이 먼저 들고, 아마도 양자 파티가 대세가 된다면 그 당시에 출시할 또 새로운 보존이나 풍요가 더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감히 말씀드리자면 양자 파티에서 부연을 계속 쓸 확률은 그렇게 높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양자 속성의 이런 비율을 맞춘 데는 의미가 있겠지만 막상 성능 면에서 양자 파티 만들 때 부연이 없어서 꼬울 일은 저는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만큼 양자 파티에 이 부연이 기여하는 게 속성 말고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부연 복각 때 전용 광추나 돌파를 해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돌파 전용 광추 모두 추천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일단 부연의 1돌파는 치피 30%라서 나왔을 당시에는 꽤 좋은 돌파라는 평가를 받았지만 그동안 돌파 인플레이션이 꽤 진행됐기 때문에 이제 와서 보면 생각보다 효율이 좋지 않은 돌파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전용 광추 역시 어벤츄린 전용 광추를 보면 아예 부연 광추보다 거의 버프 효과가 2배, 3배 정도 효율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방어형 서포터들의 광추 인플레이션도 꽤 진행됐기 때문에 이제 와서 부연의 전용 광추나 돌파를 하기에는 좀 아깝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어쨌든 이번 영상을 요약하자면 스타레일 복각은 역시 차갑다. 부연이 지금도 충분히 좋은 성능이고 여전히 현역이지만 앞으로의 미래시까지 생각한다면 이제 와서 복각에서 가져갈 이유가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부연이 예전 캐릭이라면 여전히 뽑을 만한 성능은 충분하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선주의 평화를 위해선 화재, 절도, 동료를 경계해야 하네. 장군의 표현이 투박하긴 해도 일리 있는 말이야. 정작 네 생각은?